이주 여성 도우미 상당수가 국제 결혼으로 입국한 뒤 가출하거나 이혼한 여성들인데요. 이로 인한 가정 파탄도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임용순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베트남 여성과 결혼한 서른아홉 살의 김모 씨. 달콤한 신혼생활을 꿈꾸며 집까지 장만했지만 부인이 가출하면서 그 꿈은 두 달이 채 가기도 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김 씨가 가출했던 부인을 찾은 곳은 바로 도우미로 일하던 주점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은 열, 열이 진짜 머리 끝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뭐 일하다가도 하도 신경 담배 피고 하다 보니까는 힘이 지금 주저앉더라고. 계속 찾으려고 다녔죠. 이제 두 달 정도 되니까는 아, 이거는 내가 사기 결혼 당했구나.
외국인 등록증이 나오자마자 가출했던 김 씨 부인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주점 도우미로 나선 겁니다.
돈 없어, 오빠. 돈 안 주고, 화장품, 옷 안 주고, 안 사주고. 나 힘드냐? 나 힘들어 돈 많이 나. 그래서 베트남 가.
이천만 원을 내고 중개업체를 통해 결혼한 남편 김 씨는 친정집에 돈을 보내달라는 아내 요구에 현금 수백만 원과 용돈도 보내준 상황. 사기를 당했다는 억울함에 혼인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피고의 항소는 이유 없어.
재판부는 여성이 결혼 생활에 불성실했고 외국인 등록증이 나오자마자 연락을 끊고 돈을 벌고 있는 점 등을 토대로 국내에 입국해 취업하기 위해 결혼했다고 판단해 혼인 무효 판결을 내렸습니다. 김 씨는 혼인 무효를 인정받았지만 대다수 국제결혼 피해자들은 이마저도 어려워 이혼으로 끝납니다.
필요하신 거 있으면 돌려갖고 다른 돌려갖고
서류적으로는 혼인하겠다라고 신고서를 제출을 했는데 정황에 비춰봤을 때 아니다라고 판단하려면 그 서류상 어떤 증명력을 깰 수 있을 정도의 증빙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증빙 자료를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보통 인용이 좀 어렵다.
해마다 만 건이 넘는 다문화 가정 이혼은 국내 전체 이혼의 십 퍼센트에 이르고 지난 이천십오 년 다문화 가정 이혼의 사십 퍼센트는 오 년이 채 가기도 전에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
조치원에서 이제.